네. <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 홍영표입니다. 올해 세계 경제의 불확실성도 높아지고 있고 또 한국 경제가 직면하고 있는 여러 가지 구조적 과제들을 해결해야 하는 그런 새해를 맞았습니다. 저희들이 오늘 존경하는 박용만 대한상공회의소 회장님, 또 신동식 한국경영자총협회 회장님, 박성택 중소기업중앙회 회장님, 강호갑 한국중견기업 회장님을 찾아뵌 것은 저희들이 올해 정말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우리 한국 경제의 발전을 위해서 정말 헌신하시는 우리 경제계의 지도자들의 말씀을 듣고 정말 올해는 한번 같이 좀 더 뛰어보자 하는 생각으로 오늘 찾아뵙게 됐습니다. 오늘 말씀을 많이 듣겠습니다. 사실 지난 2년 동안 문재인 정부가 출범한 이후에 우리가 많은 경제 정책을 중심으로 한 변화가 있었습니다. 특히 우리가 사회적 어떤 양극화의 문제, 또 한국 경제가 제조업을 중심으로 하는 잠재 성장력의 한계, 이런 것들을 구조적으로 극복해야 된다는 그런 문제인식을 가지고 많은 정책 목표도 새롭게 세우고 정책 수단들도 많은 변화가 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 경제인들께서 또 고통을 겪으신 것도 있고 또 새로운 아마 희망을 갖기도 하는 그런 것들이 교차되는 시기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저는 작년에 제가 원내대표가 되면서부터 좀 우리 한국 경제가 새롭게 도약할 수 있는 혁신 성장의 기반을 좀 튼튼히 만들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여야 원내대표들이 함께 대통령과 여야정 협의체도 하고 하면서 작년 9월 20일 날 참 어떻게 보면 굉장히 의미 있는 어떤 제도 규제 개선과 관련된 그런 입법들을 많이 통과시켰습니다. 그래서 아마 특히 이제 규제 샌드박스 법은 이제 시행령까지 마련이 돼서 본격적으로 올해에는 그 어떤 체감할 수 있는 그런 규제 완화의 규제 혁신의 그 원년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이 뭐 정부나 또 국회의 노력만으로 우리 경제가 뭐 혁신을 하고 또 새로운 계기를 만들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어떻게 보면 경제계에서도 정말 기업가 정신을 가지고 혁신을 하고 또 우리가 직면한 문제를 함께 대화와 타협을 통해서 어떤 사회적 문제도 해결해 나가면서 새로운 환경을 만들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무튼 저희 당으로서는 우리 기업인들의 땀을 저희가 헛되이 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필요한 분야에 있어서 규제 혁신을 하는 제도적인 작업들을 계속 해나가겠습니다. 그리고 또 그때그때 필요한 입법이라든가 정책들에 대해서는 우리 경제계 의견을 현장의 목소리를 충분히 반영해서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새해 초니까 너무 혼내지 마시고 서로 격려하고 또 가감없이 어려움이나 또 우리가 함께 도전해서 극복해야 할 과제들을 말씀을 해주시면 오늘 정말 뜻있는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